축복합니다. 우리는 가끔 이렇게 어느 집안에 보면은 그 집안의 정통이 누구냐, 그 가문의 그 정통이 누구냐, 뭐 이런 거 가지고 싸우는 그런 경우들을 그 전에 보았습니다. 이제 어렸을 때 보면은 왜 저 집은 저렇게, 저 집안은 싸우는가 이렇게 봤더니 뭐 아무튼 사연에 의해서 큰 집 작은 집 뭐 이렇게 돼가지고 거기에서 재산을 받을 자격이 있다 없다 뭐 이런 거 가지고 이제 싸우면서 이제 누가 진짜 그 대를 이을 자식이냐, 그리고 누가 진짜 부모를 섬기느냐, 뭐 이런 거 가지고 싸우는 걸 봅니다. 근데 우리는 우리가 이제 그 믿음 생활을 하면서 성경에 나오는 그 이스라엘에 대해서 상당히 호의적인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그 백성으로서 그들은 이미 그 선민이고 우린 이방인이고 하는 그런 개념을 갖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그 이스라엘 앞에 우리는 아주 초라해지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된다는 거죠. 그러나 오늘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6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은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이스라엘에게서 났는데 다 이스라엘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아니, 이스라엘에서 났으면 다 이스라엘이지 왜 또 이스라엘이 아니라고 하는가 하는 그런 질문을 던지게 되지요. 그런데 오늘 이 본문 이제 9장 1절부터 있는 말씀에 보면은 이 사도 바울이 이스라엘에 대해서 상당히 인정하는 그런 내용의 말씀을 1절부터 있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1절부터 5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은 이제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이게 이제 참말이다, 거짓말이 아니다. 이러면서 그야말로 진실된 그리고 아주 분명한 그런 그 고백을 하고 있는데요. 나에게 큰 근심이 있고 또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그러니까 지금 오늘 그 9장에 있는 이 말씀을 통해서 사도 바울이 고민을 하면서 이거는 꼭 얘기해야 되겠다. 이건 꼭 기록해야 되겠다. 이거는 확실하게 선을 그어야 되겠다 한다는 거지요.
3절에 보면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다. 난 할 얘기를 하겠다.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내가 해야 되겠다. 그래서 4절에 보면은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이라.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영광, 언약들, 율법, 예배, 약속들이 있고 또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고 또 그리스도가 그들에게서 나셨으니 그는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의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분명히 그 하나님의 택한 백성임을 말씀을 합니다. 근데 이제 여기에서 이 말로 그냥 그치게 되면 아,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고 선민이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으로 그냥 확정짓고 끝나는 겁니다. 그런데 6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은 그러나 그러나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나 이제 앞에서 말씀하신 그 말씀에 완전히 반전이 일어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 이스라엘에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분명히 선민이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인정을 하는데 사도 바울은 분명하게 선을 긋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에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다. 또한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다. 다 그의 자녀가 아니다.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네 씨라 불리리라 하셨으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아브라함이 자녀를 낳지 못하는 그러한 가운데서 자녀 낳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었습니다. 물론 이제 사라는 더 이상 낳을 수 없는 그런 신체적인 조건이 있었고 이제 늙은 거지요. 그래서 더 이상 낳을 수 없다고 하는 그런 가운데서 이제 하갈, 종 하갈을 보게 되고 하갈을 통해서 자녀를 얻습니다. 이스마엘을 얻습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분명히 아브라함의 씨입니다. 하갈을 통해서 그 낳은 이스마엘이 그 아브라함의 씨가 아닌 게 아니에요. 아브라함의 씨예요. 그런데 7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다. 그럼 누구냐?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네 씨라 불리리라.
그러니까 이삭은 사라를 통해서 낳은 아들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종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았는데 이스마엘이 아니고 이삭이 사라를 통한 낳은 이삭, 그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내 씨라 불리리라. 그러니까 이스마엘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이삭만 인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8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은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이번 보리떡 기도의 주제가 그 약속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 하는 그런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만은, 약속의 자녀가 진짜 하나님의 자녀다. 약속에 의해서 그 씨를 이어가야 된다 하는 거죠. 자, 그렇다고 하면 도대체 그 약속의 자녀라고 했을 때 그 약속은 누구냐? 그 약속이라는 게 뭘 약속한다는 거냐 하는 질문을 던지게 돼요. 그래서 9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은 약속의 말씀은 이것이니 명년 이때에 내가 이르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심이라. 아들이 있으리라 하심이라. 이 얘기는 아브라함이 그 여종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을 때는 뭐 하나님이 약속한 것도 아니고 그 아브라함이 생각을 할 때에 나이도 들고 도대체 이걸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그냥 여종을 통해서 하나님이 자녀를 주시나 보다. 그래서 여종을 통해서 아들을 낳은 거예요. 그런데 사라는 이미 경수가 끊어지고 더 이상 낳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야말로 가임 여성이 아니라 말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라를 통해서 아들이 있으리라 그렇게 약속을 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도저히 불가능한 가운데, 도저히 낳을 수 없는 가운데, 그리고 이 상황 속에서 낳는다는 건 꿈에도 생각 못했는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해서 사라를 통해서 아들을 낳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약속해서 말씀하셔서 낳은 아들이 이삭이라는 거죠.
바로 그 이삭을 통한 그 자녀들이 하나님의 자녀다. 약속한 하나님의 자녀라고 인정을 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해가지고 모두가 다 그 약속의 자녀가 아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한 이삭을 통해서 낳은 자녀들이 하나님의 자녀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말씀이 도대체 뭘 말씀하실까 하는 거지요. 자, 우리는 우리가 구원받는다 했을 때에 구원받는다고 하면 착하게 살고 계명대로 살고 율법과 계명에 어긋나지 않고 살고 이러면 우리는 구원받을 수 있다 생각을 하고, 아니면 어떤 성인에 의해서 그리고 나름대로의 그 윤리적인 그런 잣대를 가지고 깨끗하게 살면 구원받는다. 우리 하나님께서 그렇게 구원을 약속하지 않으셨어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 구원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는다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받는다고 하는 그 약속을 하셨단 말이에요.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예수님을 통해서 그를 믿는 자마다 구원받는 역사를 허락해 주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약속을 하지 않은 그 구원의 길은 구원을 받을 것 같은데 뭐 내가 이렇게 착하게 살고 열심히 살면 되는 거지 꼭 예수 믿어야 되냐, 꼭 예수의 이름이냐. 이것은 하나님이 그렇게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이 구원의 길이라고, 나는 길이요 생명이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그 길을 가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약속의 그 길이고 그 약속 따라서 믿을 때만이 구원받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오늘 이 본 말씀을 통해서 이제 사도 바울이 구원의 길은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 바로 그 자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원의 길임을 분명히 고백하고 이 약속에 대해서 흔들림 없이 확신을 가지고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유산을 이어갈 때에, 믿음의 유산을 이어갈 때, 그래, 더 뭐 가고 싶은 대로 가라 가 아니라 바로 이 길만이 구원의 길이다. 분명하게 우리는 전해야 된다는 거죠.
사도 바울이 앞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정말 이건 양심적으로 그냥 지나갈 수 없는 얘기다. 뭐 다 좋은 게 좋다고 선민이니까 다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자. 아니다, 아니다. 나는 이거 그냥 지나갈 수 없다. 그러면서 확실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주님께서 약속의 자녀는 하나님의 자녀임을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구원의 길이 예수님에게 있음을 고백하고 확신을 가지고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